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힐링 도우미, 여러분의 감성지킴이 김지유입니다. 여러분의 일상을 재미있게 바꿔줄 꿀잼 콘텐츠, 이번 시간에도 제가 알차게 준비해 왔는데요. 함께 가보시죠. 지유는 마봄 스타트! 일제강점기를 배경으로 생체 실험을 다룬 독특한 소재가 화제가 됐죠. 박서준, 한소희 씨 주연작 경성크리처가 시즌2로 돌아왔습니다.
경성의 봄은 유달리 빨리 찾아오고 있었다.
하지만 나의 겨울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런데 왜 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
1945년 경성을 배경으로 한 시즌 1을 이어 2024년 서울에서의 이야기를 담은 경성크리처2. 시대를 넘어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호재와 채옥인데요.
그때 거기 있었던 거 당신 맞지?
장태주.
누구죠 그게?
돈만 되면 어떤 의뢰든 처리하는 흥신소의 부대표 호재는 의뢰를 받은 현장에 잠입했다가 의문의 살인사건을 목격하게 되고 유력한 용의자가 된 호재는 혐의를 벗기 위해 현장에서 마주친 또 다른 사람 채옥을 쫓는데요.
끝나지 않은 건가? 이 지옥이.
안녕.
한편 나진을 삼킨 채 수십 년을 살아온 채옥 역시 우연히 사건 현장에서 태상과 닮은 호재를 만나게 되고 채옥은 혼란 속에서도 사건의 진상을 파헤치기 위해 고군분투합니다.
내가 진짜로 무서운 게 뭔지 아시오? 이 희망 없는 세상에서 무언가를 꿈꾸기 시작하는 거요.
79년이 흘렀지만 여전한 과거의 악몽을 막아내기 위해 나선 호재 그리고 채옥. 운명 혹은 악연, 그 끝은 어떻게 될까요?
이게 대체 무슨...
시대극에 크리처물을 더해서 시즌1부터 화제가 됐던 작품인데요. 시대를 뛰어넘는 애틋한 서사를 담아내 더 강렬하게 돌아온 경성크리처2, 함께 보시면 어떨까요?